A, B 두 사람이 번갈아 가면서 주사위를 던지는데 삼보다 작은 눈이 나오면 이긴대. 사 회 이내에 A가 이길 확률은, 자, 이기는 걸 동그라미 할게. 그럼 첫 번째 그냥 A가 이겼어. 또는 첫 번째 A가 안 이기고 두 번째 B도 안 이기고 세 번째 C가 A가 이기면 됐나? 그 다음 그 다음 A가 이기는 거는 이렇게 되잖아. 이건 몇 회고? 오 회죠, 오 회. 이건 할 필요 없지? 자, 일 번. 첫 번째에 삼보다 작은 눈이 나와라. 삼보다 작은 눈은 삼분의 일 끝. A 우승 와 끝. 두 번째 A 지고 B 지고 다시 A 이기는 거지. 자, 지는 거는 삼분의 이야. B도 져야 돼. 삼분의 이야. 세 번째 A가 이겨야 돼. 삼분의 일. 됐나? 위에 거 더하기 밑에 거 하면 정답이다.